안녕하십니까. 일반 물리학 기초 10번째 장이죠. 열물리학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10장하고 11장하고 12장 3개의 챕터에 걸쳐서 열물리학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10장에서는 그러니까 열물리학의 주제가 뭐냐면 열이 뭐냐, 열 현상, 열과 관련된 현상들이 있고요. 이러한 열이 가해졌을 때 걔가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 변화에 대해서 가장 우리가 단순하게 접근할 수 있는 대상이 이상기체가 있어요. 그래서 기체에 관한 것, 이상기체에 관한 성질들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하고 관련된 열역학 법칙들을 얘기할 수가 있죠. 열역학 법칙. 그래서 세 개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뉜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챕터도 이제 세 개 챕터로 나누는데, 뭐 이게 10장에서는 열현상이고 뭐 11장에서 이상기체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약간 섞여 있지만. 그럼 이제 열현상은 뭐냐면은 열이 뭐냐 하는 것, 그리고 열을 우리가 표현할 때 열이 많다 적다 하는 식으로 표현할 때 뜨겁다 차갑다 온도가 있었죠. 그러니까 열과 온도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열에 대해서 우리가 열을 직접 관찰하는 게 아니고 열을 가했거나 열을 뺐을 때 일어나는 변화. 그래서 가열하면 일어나는 현상이 뭐냐? 온도가 올라가죠. 그죠? 온도가 올라가고, 근데 온도가 올라가지 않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상태가 변화가 일어날 수가 있죠. 상태 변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건 항상 일어나는 현상이고, 그 다음에는 열을 가하면 대부분의 물체가 어떻게 돼요? 크기가 커지죠. 팽창, 열팽창이 생기죠. 그래서 열팽창인데, 열팽창도 이제 고체냐, 액체냐, 기체냐 그런 거에 따라서 길이 방향, 선팽창, 그다음에 부피팽창 그런 식으로 구분을 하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열을 가하는 방법이 뭐가 있느냐? 열을 전달하는 방법. 그게 이제 열 전달의 방법이 전도, 대류, 복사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고등학교 물리책에서 일단은 다 다룬 내용들이에요. 그것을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수식화해서 접근해보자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은 열현상은 이거를 하나의 어떤 현상으로 보는 게 아니고 다양한 현상들인데 다 열과 관련이 돼 있다 하는 것. 그렇게 해서 각각에 대해서 따로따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열을 가했을 때 이러한 변화가 생기는데 온도가 올라가고 또는 상태가 변하고 또는 팽창, 부피가 늘어나고 그러한 변화에 가장 민감하게 변화를 하면서 우리가 수학적으로 접근하기가 가장 쉬운 대상이 이상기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상기체가 나오는 과정 중에 기체에 관한 법칙, 보일의 법칙이 있었죠. 그 다음에 샤를의 법칙이 있고, 그래서 이 둘을 묶어서 보일 샤를의 법칙, 예, 그 다음에 게이루삭의 법칙이 있었고요.
예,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총 정리해서 이상기체에 관한 것으로 묶어버린 것이 아보가드로 법칙. 그죠? 그래서 아보가드로 수, 몰수 그런 것들을 이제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상기체에 관한 상태 방정식 PV는 NRT 이런 얘기들을 공부를 따로 하게 돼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이런 건 거시적인 건데 이 이상기체의 미시적인 분자들로부터 이런 거시적인 물리량들 PVT 이런 것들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하는 것들을 접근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운동에너지에 대해서 온도하고 운동에너지의 연관성, 그 다음에 내부 에너지 이런 것들을 정리하게 되죠. 공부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상기체뿐만이 아니라 모든 고체, 액체, 모든 물체에 적용이 되는 우주적인 열역학 법칙을 이제 정의를 하는데 0법칙이 있고요. 1법칙이 있고 2법칙이 있고 여기까지 많이 알려져 있고 3법칙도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주로 일반 물리에서는 여기 2법칙까지만 얘기를 하죠. 그래서 0법칙은 열평형에 관한 것, 그 다음에 1법칙은 에너지에 관한 것, 내부 에너지, 그 다음에 2법칙이 이제 변화의 방향성, 엔트로피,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그 열역학 열물리로 들어오면은 어렵게 느껴지는 사람들은 굉장히 어려워해요. 왜냐하면 변수가 굉장히 많아요. 하나의 인풋에 의해서 그 변하는 게 반응이 뭐 부피가 변할 수도 있고 압력이 변할 수도 있고 주어진 조건에 따라 다 달라요. 그래서 좀 많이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그렇지만은 또 다른 편으로는 공식들이 딱딱딱 몇 개 없어요. 그래서 주어진 공식들을 잘 기억하기가 쉽고 열심히 연습을 해서, 물리에서 제일 중요한 건 연습이죠. 예. 연습을 많이 해서 이게 어떤 개념을 묻는 문제구나, 그리고 어떤 공식을 적용해야겠구나 하는 것까지 떠오르면은 그 다음에는 사실 굉장히 쉬워져요. 알겠죠? 예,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10장 열물리학을 시작하겠습니다. 1절에서는 이제 열물리에 관해서 열이 많다 적다. 사실 열이 많고 적고는 우리가 물리적인 표현은 아니에요. 근데 어쨌건 뜨겁다 차갑다는 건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뜨거운 물체가 상대적으로 차가운 물체보다는 열이 많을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런 차갑고 뜨거운 것에 대한 것을 이제 온도로 표시를 하죠. 그래서 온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온도는 사실은 일단 물체의 차고 뜨거운 정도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굉장히 주관적인 거고 과학적이지 않은 표현이에요. 그죠? 근데 그러면은 이거 말고 그럼 온도가 뭐냐, 어떤 물리량이냐 라고 했을 때 온도는 굉장히 어려워요, 표현하기가.
그러니까 통계역학적으로, 통계열역학적으로 다 접근을 해서 그 어떤 계의 상태를 표시해주는 하나의 파라미터다. 그렇게 잡아내는데, 무슨 말인지 <laughs> 무슨 말인가 하죠. 그래서 일단은 그냥 온도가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온도, 느끼는 온도, 그걸로 그냥 얘기를 해요. 온도가 높으면 뜨겁다. 온도가 낮으면 차갑다. 근데 차다 뜨겁다는 건 상대적인 거죠. 일단은 예, 온도가 그런 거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온도가 서로 다른 물체를 접촉을 시키면은 열 접촉, 열이 이동하는데 사실은 열도 에너지예요. 그래서 에너지를 교환할 수 있는 거고, 그렇게 했을 때 열이 어떤 식으로 이동하냐면 온도가 높은 뜨거운 물체, 온도가 높은 물체에서 온도가 낮은 물체로 열이 이동을 해요. 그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결국 온도가 같아지죠. 그래서 온도가 같아졌을 때가 이제 열평형인데, 열평형의 정의는 접촉 상태에서 알짜 에너지 교환이 없어야 돼요. 알짜 에너지 교환이 없을 때, 그러니까 A가 있고 B가 있는데 접촉을 했다. A에서 B 쪽으로 이동하는 에너지, 그 다음에 B에서 A 쪽으로 이동하는 에너지, 한쪽으로 이동하는 에너지는 있겠지만은 이 두 양이 똑같다 그러면 알짜 배기로 왔다 갔다가 없죠. 그래서 이 알짜 에너지 교환이 없을 때 그때 열평형 상태에 있다 그러는데, 사실은 이 에너지라는 것이 열 에너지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 왔다 갔다 하는 에너지, 열이 뭐냐? 예, 열에 대해서도 사실은 요 동그라미 4번에 있는 내용이 열을 정확하게 표현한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데, 열에 대해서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교환하는 에너지예요. 교환하는 에너지. 그런데 어떨 때 교환을 하느냐? 주로 온도차에 의해서 교환이 되는 것을 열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죠? 근데 온도차가 안 나도 열은 교환할 수는 있어요. 이제 통상적으로 온도차가 있을 때 교환하는 거고, 이때 교환하는 에너지의 정체가 뭐냐? 우리가 역학에서 운동에너지, 위치에너지, 그러니까 포텐셜 에너지 그런 것들을 배웠는데, 그런 역학 에너지에 포함이 되지 않는 열 에너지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 열 에너지는 사실 더 들여다보면은 뭐랑 관계 있냐면 열은 분자 운동과 관계 있어요. 분자 운동 또는 원자 운동, 구성 입자들의 운동과 관계 있는, 그래서 분자의 운동 에너지와 관계 있는데, 그럼 운동 에너지가 아니냐? 분자 하나를 볼 때는 운동 에너지, 위치 에너지를 구분할 수 있지만은 이 덩어리 하나의 계를 볼 때는 분자가 엄청나게 많아요. 이게 이제 10의 23제곱 이상 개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자들을 다 세면서 운동을 다 조사한다는 건 불가능하죠. 그래서 사실은 열은 우리가 입자들이 많기 때문에 컨트롤할 수 없는, 정확하게 다 알아낼 수 없지만 그 입자들의 무질서한 운동하고 관계가 되는 에너지예요. 알겠죠? 그래서 열을 받으면 이러한 분자 운동이 활발해지는 거고, 열을 잃으면 분자 운동이 둔해지는 거고, 그렇게 이해하면 되는데, 그것을 분자 운동을 우리가 일일이 다 들여다보는 것이 아니라 온도라는 것을 통해서 분자 운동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그러니까 온도가 높으면 분자 운동이 활발한 거고, 온도가 낮으면 상대적으로 분자 운동이 둔해지는 거고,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그래서 열이라는 것하고 온도라는 것하고 항상 뭘 같이 생각하냐면 분자들의 무질서한 운동하고 이 세 가지를 같이 연결할 줄 알아야 돼요. 알겠죠? 그런데 열에 대해서 이제 가장 중요한 개념은 교환이에요. 교환. 교환. 그래서 열은 내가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온도가 높은 물체하고 온도가 낮은 물체가, 고온의 물체가 열이 더 많다. 그거는 사실은 물리적인 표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온의 물체는 뭔가 저온의 물체보다 에너지는 많이 갖고 있어요. 근데 그 에너지가 저온 쪽으로 이동할 때, 교환될 때 열의 형태로 교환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교환되는 에너지가 두 종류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열이 있고 앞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일이 있어요. 일. 그래서 일의 에너지, 일 에너지나 열 에너지는 서로 교환이 되는 건데, 열은 분자 운동이랑 관련이 있는 거고요. 일은 바로 힘, 역학적인 힘. 힘이 가해져서 물체의 이동이 생겼을 때, 변형이 생겼을 때, 그때 일의 형태로 에너지를 주는 거예요. 알겠죠? 역학 에너지. 예, 그래서 열과 일이라는 에너지는 교환되는 에너지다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교환을 하느냐, 어떻게 전달하느냐, 이동 경로, 전달 경로에 따라서 다 달라요. 그래서 수학적으로 다루기가 좀 까다롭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교환된 에너지 그렇게 보고요. 분자 운동, 그걸 잘 기억하면 되겠어요. 그럴 때 이제 이 온도하고 관련된 것이 열역학 영법칙이 있는데, 이제 요건 이제 열역학 법칙이지만은 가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먼저 소개를 하면 평형의 법칙이라고도 하는데, A하고 B가 있는데 또 다른 물체 C가 있어요. 그러니까 A하고 C, 예, 이 둘을 접촉을 해놨더니 열평형이다. 그죠? 그 다음에 B하고 C, 이때도 열평형이다. 그러면 A하고 B는 안 대봐도 열평형이다 하는 거죠. 알겠죠? 예, 그래서 3단 논법이랑 비슷한데, 근데 이게 열평형이다라고 하는 것이 정확하게 그 열의 이동이 없는 건데, 그걸 어떻게 하느냐? 예, 사실은 온도가 같아야 돼요. 온도. 그래서 지금 온도 얘기가 안 나왔네. 예, 그러니까 열평형일 때가 두 물체가 서로 열평형이면 A의 온도하고 B의 온도가 같거든요. 그래서 그 열평형인지 평형인지 아닌지는 온도를 측정하면 되는데, 그게 이제 영법칙이 A하고 C가 열평형, 그 다음에 B가 C하고 열평형이면 A하고 B도 열평형이다. 근데 이 열평형이라는 걸 뭐로 한다고 그랬어요? 온도로 한다고 그랬죠? 열평형. 그러면은 A와 C의 온도가 똑같다. 그 다음에 B와 C가 온도가 똑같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열역학 영법칙이 성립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온도계라는 것을 사용해서 물체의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모든 물체를 다 각각 대봐야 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C가 온도계로서 A하고 C하고 열평형 상태에서 그러면은 C의 눈금이 바로 A의 눈금이 되는 거죠. 온도 눈금. 그 다음에 C가 B하고 또 열평형이다. 그러면은 이 C의 눈금이 B의 눈금인데 똑같은 C가 있는데 똑같은 C에 대해서 A하고 B가 각각 그 눈금이 같다 그러면 그게 바로 C가 온도계의 눈금을 읽은 거랑 똑같다. 그렇게 이해하는 거죠. 예, 그래서 열역학 영법칙이 성립이 되기 때문에 온도계를 우리가 이용해서 모든 물체를 접촉하지 않더라도 온도계만 들고 다니면서 물체 온도를 측정할 수 있다는 얘기가 돼요.